우리가 이런 체크를 입고 있잖아요. 그럼 체크는 옷 주름에 따라서 이 친구도 주글주글 해질 거란 말이죠. 얘의 입체감을 고려를 안 하고 그냥 약간 일직선으로 쭉쭉 내리 그은 느낌들이 조금 있거든요. 근데 이 체크는 이 옷 위에 올라가는 거고 옷은 인체 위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약간 옆으로 체크가 눕게 되면 그럼 얇아지고, 위로 체크가 눕게 되면 두꺼워지고, 그다음에 주름 따라서 체크가 어느 부분은 보이고 어느 부분은 안 보이고 이런 느낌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을 조금 해주면 체크로 입체를 표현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이런 체크는 이 단면이랑 평행을 이루겠죠. 이런 식으로 약간 주름에 따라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해놓은 다음에 얘가 이제 밝은 부분이 있고 어두운 부분이 있잖아요.